뱀띠들의 팔월과 구월은 원리 원칙을 써서 정직하게 하는 것보다 창의력이 살아 움직이는 시기이니 기교나 테크닉을 이용하여 일이나 인간관계에 대처를 하는 것이 좋고 열심히 두뇌를 활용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런 옷을 입어야 돈복이 터질 것이고 어떠한 마음으로 사셔야 모든 일에 성취를 이루고 행복을 만들어낼 수 있는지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뱀띠들의 팔월과 구월은 큰 성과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들어오고 있는 시기입니다. 신중하고 섬세하게 재테크에 접근하게 될 것이며 특별히 우연히 알게 된 사람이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일들이 발생하게 되어 뜻하지 않는 큰 수익도 얻게 되는 것이 가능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또한 불리한 상황에 닥치게 된다면 마음이 불안해지고 부정적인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팔월과 구월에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때가 있는 법이고 운 역시도 그 사용법이 있다는 것이죠. 무더위와 폭염으로 힘드는 팔월과 구월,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뱀띠들의 나이별 운 사용법을 명심을 하셔서 모든 운들이 여러분들 주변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먼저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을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되는 것은 물론이고 다음번 운세들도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참고로 하셔야 하는 것은 색깔은 흰색입니다. 남성분들이라면 와이셔츠 색상에 적합하고 여성은 소품에 적용을 한다면 로또 대박을 경험을 하게 될 것이고 숫자는 일과 육이고 삼과 칠은 여러분들과 잘 맞지 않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에게 행운을 주는 방향은 동남 방향입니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지금까지 가져보지 못하셨던 그러한 운을 느껴보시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십삼 년 계사년생들의 팔월과 구월의 운세를 말씀을 드리면 작은 흔들림이나 유혹에 유의를 하셔야 합니다. 주변의 유혹이 강해지는 팔월이라서 행동이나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부정한 것을 멀리 해야 합니다. 넓은 이해력과 지혜로운 마음을 가진다면 모든 어려움을 슬기롭게 처리해 나갈 것입니다. 구월에는 사소한 말다툼은 관용과 포용으로 먼저 화해를 청하시고 이후에 어찌되었든 상대를 괴롭히는 사람이 자신이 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몸가짐을 가져야 합니다. 재물로는 나쁘진 않지만 예상외의 손실을 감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신을 가질 수 없는 투자는 위험하니 유의가 필요합니다. 어느 정도의 현금을 갖고 있는 것이 좋을 것이고 팔월과 구월에 투기성을 띈 투자는 가급적이면 피하시라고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의 연세는 있어도 없는 척을 하셔야지 재물로는 상승하게 되어서 어려움 없이 넘어가게 됩니다. 배우자와 사이에는 아픔이 생길 수도 있으니 언행에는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만 하신다면 노후의 부부관계는 원활하게 흘러갈 것입니다. 건강적으로 가벼운 운동이나 스트레칭으로 건강을 유지를 하는 팔월과 구월이 되어야 하며 합병증으로 힘들어할 수도 있으니 유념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여러분들 약물을 남용할 소지가 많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육십오 년 을사년생의 경우에는 매사에 너무 지나친 감이 있는 여러분들이라서 정신적, 육체적으로 휴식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이 생길 수도 있지만 어려움 속에서 한 줄기 활로를 찾아서 도약의 발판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피할 수 없는 승부의 순간을 봉착을 하게 된다면 정면 돌파의 방법을 선택을 하는 것이 승리의 지름길입니다. 너무 큰 이익을 생각을 하고 생활을 하신다면 힘들어지는 팔월과 구월이 되겠습니다. 재물운은 평이한 시기라서 규모가 큰 재물을 운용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따를 것이며 자금을 직접 운용하시는 분들은 성공과 실패의 비율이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큰 규모의 자금이 들어오는 시기는 아니므로 욕심을 내는 투자는 성공의 확률이 떨어집니다. 반대로 작은 규모의 수익은 가능한 팔월이라서 수익을 작게 가지려는 지혜를 가져야 할 것이고, 구월의 경우에는 손실이 커지는 재테크나 자금이 묶일 가능성이 있는 곳에는 투자를 하지 않는 것이 용이하겠습니다. 직업적으로 여러분들의 나이에는 새로운 일을 벌리거나 새로운 투자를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고 지금까지 해왔던 일들을 잘 관리를 하고 더 잘되게 번창을 시킬 때입니다. 건강적으로 매우 좋은 시기로서 무슨 일을 하시건 활기차게 잘 해낼 자신이 있습니다. 반면에 주변 사람들의 건강이 좋지 못해서 걱정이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한편 건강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는 마음의 병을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평정을 찾는 데는 요가나 명상이 좋습니다. 또한 체력 관리를 한다고 갑작스럽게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된다면 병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십칠 년 정사년생의 경우에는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지만 항상 주변 사람들의 조언과 이야기에 귀를 열어두고 열린 생각을 가져야 경직된 사고에서 벗어나게 되어 소통 부재에서 오는 좌절감을 맛보지 않을 것이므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특히 자신에게 대해 말할 때 자화자찬을 하거나 우쭈대는 경우 거만하게 보여서 좋은 기회를 잃어버릴 수도 있으므로 겸손한 자세를 가져야 하겠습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입을 떠난 말 한마디로 백년의 빚을 질 수 있는 때입니다. 이는 여러분들의 언행을 조심하셔야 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가족과 주변 사람 그리고 이성에게도 상처를 줄 수 있는 말, 그것도 무심결에 할 수 있으니 미리 조심을 하셔야 합니다. 그 상처를 만회하려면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이죠. 직장과 사업을 통해서 재물을 느끼려면 팔월 하순을 넘어가면서 아주 좋아지는 여러분들이 되겠습니다. 돈이 생긴다면 투자처를 알아보면 더 좋은 팔월과 구월이 되겠습니다. 적극적인 태도를 보일수록 이익도 커지게 될 것입니다. 팔월에는 주변으로부터 능력의 인정을 받는 시기라서 이직이나 승진의 운도 함께 한다는 것이죠.
여러 사람의 의견을 모아야 하는 결정이 있다면 리더십을 발휘해 보셔도 좋을 것입니다. 구월에는 오히려 우유부단하게 결정을 못 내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휩쓸려 갈 경우야 엉뚱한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들의 의견을 강하게 밀어보십시오. 좋은 성과로 만들어질 것입니다. 건강적으로는 일과 관련된 스트레스로 힘든 시기가 될 것입니다. 내적으로 병이 쌓여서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으니 규칙적인 생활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팔십구 년 기사년생들의 팔월과 구월의 운세입니다. 지나치게 상황을 낙관적으로 보거나 신중함이 지나치게 되어 귀에 포착하는 타이밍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일에 대한 완급 조절을 잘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에 예상했던 상황에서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는 경우가 있는데 순간적인 판단에 의해서 일을 처리해야지 고지식한 모습을 취하거나 현실에 안주하려는 태도를 보이게 된다면 상황에 대처하지 못하고 좋은 기회를 놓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직장에서는 진급운도 있고 나날이 발전할 운세입니다. 만약에 경쟁자로 여겨졌던 상대가 손을 내밀고 악수를 청해 온다면 상대의 마음을 기쁘게 받아들이도록 하십시오. 한편으로 하나가 가면 다른 하나가 오는 법, 그동안 엄청나게 고민을 하고 있었던 문제는 도움을 받아서 속 시원하게 해결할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문제들도 하나씩 생길 수 있는 팔월과 구월입니다. 그러니 어려운 일이 생긴다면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나 상황들이 의외로 많으니 너무 당황하지 말고 주변의 도움을 지혜롭게 활용을 한다면 어려운 일이 생겨도 잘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과 구월 뱀띠들의 나이별 운세에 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주팔자를 전반적으로 자세하게 분석하지 않고 전체를 설명을 드릴게요. 모든 뱀띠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이해를 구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